아, 기분 좋아요?
안녕하세요, 다온파파입니다. 드디어 이공이삼 SS 시즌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려서 난방과 온수매트가 더 이상 필요 없어져 버렸습니다. 아이들은 온도와 습도에 민감하죠.
자, 나는 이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SS 시즌 베이비 트렌드 아이템 솔솔 온마을 칠 부 내입니다.
짠.
더위에 민감한 아이들을 위해 시원하고 통풍이 잘 되며 원단은 얇고 견고합니다. 땀띠 걱정 없이 여름하기 필수템으로 정말 강추합니다. 컬러는 clean yellow, sky blue, trip green이 있는데 저희는 clean yellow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온마을 칠 분의 이의 네크라인은 여밈 방식으로 되어 있어 움직임이 많은 아기들에게 빠르고 간편하게 입힐 수 있습니다.
그렇지, 쭉쭉.
그러나 다온이는 쉽지 않았습니다.
어때요?
특히 바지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가만히 좀 있어봐.
네, 바지도. 다리. 옳지. 이것도 다리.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원단이 얇고 견고하여 산뜻하고 시원하게 입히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옳지.
상의와 하의의 색 조합과 무늬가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다 봤다. 짠.
다온이도 새 옷이 마음에 들었는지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기쁨의 다리 쭉쭉 댄스를 뽐내고 있습니다.
다온아. 예. 까꿍. 다온아 어때? 시원해? 에이?
요즘 다온이가 낮잠을 자고 일어나면 많이 더웠는지 머리가 땀에 모두 젖어 있어 걱정이 많았는데 이제 시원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 참 다행입니다.
봐봐. 나보세요. 이쁜데 닦아랑. 다온아 여기 봐요. <laughs>
기쁨의 엉덩이 댄스를 뽐내고 있습니다.
짠. 까꿍. 다온잉. 이히.
시원한 새 옷을 입어서인지 다온이의 텐션이 상당합니다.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빠는 항상 삭신이 쑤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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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이.
그래, 너만 좋으면 됐다. 멘트 뭐야?
다온아. 다온아.
두 번째 아이템, 솔솔 온마을 반팔 레이를 소개합니다.
예. 이쁘다. 옷 이쁘다. 옷 어디서 샀어? 저기요, 옷 어디서 사셨어요? 저기요?
말투 왜 이래?
이거 옷 어디서 사셨어요?
그만해.
좀 알려주세요.
다온이 침 좀 닦아줘라.
침, 침.
쓰리, 투, 원, let's go. 컬러는 크림 바닐라, cooling sky 이렇게 두 종류인데 저희는 cooling sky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다닐 거라? 헤헤.
크림 바닐라 컬러도 상당히 이쁘지만 앞서 소개해드린 온마을 칠 분의 이 하이 색상과 너무 겹쳐 쿨링 스카이 컬러를 픽했습니다.
예.
다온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참 다행입니다.
<laughs>
칠 부보다 짧은 반팔이라 좀 더 시원해 보입니다.
띨 표?
다온이는 새롭게 익힌 박수 개인기를 뽐내는 중입니다.
<laughs> 반바지 뭐야, 귀여워. 예.
반팔을 입은 다온이가
다온아, 옷 마음에 들면 박수!
참 귀여웠습니다.
예. 짠. <laughs> 귀여워.
짜리몽땅한 귀여움이 있습니다.
시원해.
온마을 반팔 내의의 차밍 포인트는 바지에 있습니다. 무려 주머니가 달려 있습니다. 실제로 보고 뭔가 상당한 귀여움에 압도당해버렸습니다. 다온이의 기분이 왔다 갔다 합니다. 웃었다가 울었다가 곧 낮잠 시간인 것 같습니다. 다온이는 오늘 시원한 낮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SS 시즌 밤부베베에서 시원하고 트렌디한 옷과 함께 아기의 땀띠와 더위에서 해방되시길 바라봅니다. 여기까지 이공이삼 SS 시즌 베이비 트렌드 아이템 두 가지 리뷰였습니다. 다음 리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